방탄소년단 4월 13일 미국 SNL에서 신곡 무대 전세계 최초 공개. 트위터 MTV 인사이트 황비 기자. 방탄소년단이 미국 SNL에 출연한다. 13일 미국 NBC 새터데이 나이트 라이브 측은 공식 SNS를 통해 오는 4월 13일 그룹 방탄소년단이 게스트로 출연한다고 밝혔다. 이날 호스트는 할리우드 배우 엠마 스톤이다. NBC 새터데이 나이트 라이브. 방탄소년단은 이날 SNL에서 새 앨범 Map of the Soul Persona의 신곡 무대를 전세계 최초로 공개한다. SNL은 미국의 최장수 코미디 프로그램으로 톱스타들이 출연할 정도로 인기가 높은 프로그램이다. 우리나라에서도 판권을 수입해 2011년부터 2017년까지 SNL 코리아를 방영한 바 있다. 역시 높은 인기를 누렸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때로는 수위 높은 개그를 보여주는 SNL에서 방탄소년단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신곡의 모습은 어떨지 팬들의 기대가 모이고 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오는 4월 12일 Map of the Soul Persona를 발매해 팬들의 곁으로 돌아온다.